병역 논란 제로, 나라 지킨 진짜 사나이 트로트 가수 십 인, 현역병, 해병대 포함 실제 복무 멤버 순위 공개. 새벽을 깨운 한 줄 알림, 군복 벗은 트로트 히어로들, 알고 보니 군대 썰이 레전드라는데? 새벽 공기가 지하철 출구를 파고드는 시간. 휴대폰 화면 속 알림창에 번쩍 한 줄이 사람들을 잠에서 깨웠습니다. 군복 벗은 트로트 히어로들. 알고 보니 군대 썰이 레전드라는데 이 짧은 문장은 조회수 블랙홀로 작용했고 댓글 안에는 우리 오빠 진짜 군필 맞음, 혹시 훈련소 조교 출신인 거 아님 같은 찐팬들의 궁금증이 터져 나왔습니다. 사실 트로트계는 화려한 무대 뒤에서 군복 냄새를 깊이 새긴 보석 같은 목소리를 여럿 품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백골 부대의 허허벌판에서, 누군가는 포병 진지의 흙먼지 먹은 철모 아래에서, 또 다른 누군가는 해병대의 파도 소리를 들으며 노래를 꿈꿨습니다. 그들이 겪은 땀냄새와 야간 경계 근무의 별빛은 지금도 무대 조명 속에서 살아 숨쉽니다. 병역비리 논란이 끊이지 않는 요즘, 그들은 진짜 사나이의 표본을 보여주며 국민들에게 깊은 신뢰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군대 제대로 다녀온 열 명의 트로트 가수 이야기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들의 군번줄엔 땀과 눈물, 그리고 예상치 못한 웃음 포인트까지 매달려 있으니 절대로 지루할 틈이 없을 것입니다. 이들의 군 복무 이야기는 단순한 병역 이행을 넘어 오늘날 그들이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감성과 에너지의 근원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짐작게 합니다. 일. 임영웅, 백골 부대 본기의 전설, 감성장인의 뿌리. 시동은 트로트계의 대세 임영웅이 겁니다. 백골 부대 병장 만기 전역이라 하면 대뜸 떠오르는 이미지는 혹한기 훈련 때 흰눈에 반쯤 파묻힌 전투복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를 기억하는 후임들은 영웅이 형은 눈밭에서도 손이 따뜻했다고 회상합니다. 기온이 영하 이십 도로 곤두박질 치던 새벽, 고막을 찢는 비상 사이렌이 울렸고 조교 목소리가 염소 울음처럼 갈라지던 순간, 눈이 펑펑 쏟아지는 야전 텐트 안에서 임영웅은 젖은 장갑을 벗고 후임이 손을 감싸며 손가락 뿌리까지 얼기 전에 이 노래 한 소절만 따라 해라며 봄날은 간다를 낮게 흥얼거렸다고 합니다. 웃음기 하나 없던 혹한기 진지에 순간적으로 봄바람이 스치듯 했다는 증언은 백골 부대의 전설로 남았습니다. 그러니 어머니, 사랑은 늘 도망가 같은 절절한 감성은 산악지형 속 고립생활에서 길어올린 공감의 결정체인지도 모릅니다. 그의 따뜻한 감성과 깊은 울림은 혹독한 군 생활 속에서도 타인을 보듬었던 경험에서 비롯된 것임을 짐작게 합니다. 임영웅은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인간미를 잃지 않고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예술적 감성을 더욱 깊게 다진 진짜 사나이였습니다. 이. 장민호, 청성부대 디제이 뽕디, 포병 생활관의 흥을 책임지다.
다음 주자는 꽃사슴 장민호입니다. 그 빡세다 소리 들어본 사람이라면 무릉계곡에서 포탄 사격 훈련을 마친 포병 병장 시절 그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청성부대 포병은 산과 계곡 사이를 누비며 우당탕땅 울리는 포성 속에서 근무하는 곳인데 밤마다 음속으로 날아간 포탄이 하늘을 갈라놓던 순간 장민호는 일과 후 총정리 시간에 포신을 마치 콘덴서 마이크 삼아 남자는 말합니다를 불렀다고 합니다. 포병 생활관 좁은 복도 스피커로 울려 퍼진 꺾기 한 번이 겨울철 전투 피로를 녹였고 선임들은 민호 덕에 우리 대대가 흥이 저절로 났다며 그를 청성부대의 디제이 뽕디라 불렀다고 합니다. 군악대도 아니었지만 생활관 장기자랑 때마다 그는 불침번이 두드리는 쇠소리까지 리듬 삼아 포크트로트를 합창시켰고 덕분에 장병 사기 진작도 만렙을 찍었습니다. 장민호의 유쾌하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은 혹독한 군 생활 속에서도 동료들에게 웃음과 활력을 선사했으며 이는 오늘날 그의 무대 위 흥으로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군 생활은 단순한 의무 이행을 넘어 동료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시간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삼. 이찬원, 이십오 사단 특급전사 행정병, 서류철에서 악보 스케치까지. 이찬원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제이십오 사단에서 공용 실총보다 빠른 손날로 불렸던 행정병. 그것도 특급 전사. 행정병에서 특급 전사가 나오기 쉽지 않은데 그는 행정실도 전투다라는 좌우명으로 삼백 미터 달리기, 투척, 구급법, 사격, 유격 등 모든 코스를 올패스했습니다. 낮에는 전표와 결제 서류를 들고 뛰어다녔고 밤에는 취사장 창틀에 매달려 팔굽혀펴기를 했다고 합니다. 천리행군 훈련 때 내린 폭우 속에서도 진또배기를 선창해 대대장이 감동의 박수를 쳤다는 썰은 이미 팬카페 레전드 게시물입니다. 그에게 사단 음악회는 방송국 예능 리허설 버금가는 설렘이었다고 합니다. 이상하게도 행정병 책상 서랍 맨 뒤에는 포상 휴가증 대신 늘 멜로디 스케치가 가득했는데 전역 뒤 싱글 앨범 편곡에 실제로 그군 시절 메모가 쓰였다는 비하인드는 아직도 찬또 서포터즈들의 단골 토크 소재입니다. 이찬원은 타고난 성실함과 열정으로 군 생활마저 음악적 영감의 원천으로 활용했으며 그의 오늘날의 성실함과 다재다능함은 군 시절부터 뿌리 깊게 다져진 것임을 짐작게 합니다. 사. 남승민, 해병대 군악병, 행군의 비트를 책임지다. 해병대 출신 남승민의 근황은 따끈따끈이라는 말이 어울립니다. 유월 구일 사회 복귀 직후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팬들에게 해병대 버전 거수경례로 감사 인사하기였다는 사실. 빨간 명찰을 달고 포항훈련소의 붉은 흙먼지 속을 굴렀던 그는 군악보직으로 편성되어 행군의 발걸음에 박자를 심어주는 비트메이커였습니다.
해병대 특유의 호루라기 소리에 맞춰 트로트를 랩처럼 치고 들어갔고 옆 부대 지원 장병들이 승민 맥박에 비피엠 맞춰라는 농담을 던질 정도로 리듬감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자대 배치 한 달 만에 사단 문화제에서 자작곡 해병의 의리를 발표해 사령관 표창까지 받았으니 군 복무를 제대로 맛본 신스틸러라 할 만합니다. 남승민은 혹독한 해병대 생활 속에서도 음악적 재능을 꽃피웠으며 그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군 생활은 단순한 의무 이행을 넘어 자신을 한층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오. 박군, 특전사 진짜 군인, 고음 샤우팅의 비밀. 특전사 출신하면 박군을 모르는 사람은 드뭅니다. 세모 모형 패스트로프를 타고 헬기에서 내려오던 과거 영상이 방송에서 재생될 때마다 관객석에서는 진짜 군인이 맞다는 반응이 터집니다. 특전사 부사관으로 실전을 다수 경험한 그는 장거리 침투 작전 중 낡은 통신기 배터리를 어깨에 메고 산맥을 기어오르며 후임에게 살아 돌아가면 흑돼지 삼겹살 쏜다고 농담했답니다. 진지에서 밤새 귀가 아릴 정도로 고막을 간지른 것은 폭격이 아니라 그의 고음 샤우팅이었다고. 예비군 훈련장 콘서트에서조차 헬기 스킬로 마이크 리허설을 해버리는 사나이, 그의 군필 스웩는 전역 후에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박군은 특전사에서 쌓은 강인한 정신력과 체력을 바탕으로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군 생활은 단순한 병역 의무를 넘어 그의 인생과 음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소중한 경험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육. 성리, 오사단 철책선 감성 발라더, 별빛 들판의 탄생. 트로돌이라는 별명이 따라붙는 성리는 제오보병사단에서 복무했습니다. 상병 진급 뒤 챙겨온 건 면도로 깎은 머리와 휴대폰 사진첩 속 자작곡 개뿐. 밤샘 경계 근무를 서며 시그널탄이 그리는 화려한 궤적을 보고 별빛 들판이란 발라드를 구상했다는데 실제로 그는 철책선 근무일지에 가사 초안을 써서 작전 장교에게 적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부대 위문열차 공연에서 그 노래를 선보이자 조소 감성도 참작할 가치가 있다는 합법적 허락을 받아냈다는 후문. 휴가 복귀 날엔 초코파이 박스보다 큼지막한 악보 뭉치를 들고 들어왔고 그걸 정리하느라 컨테이너 생활관 형광등이 닳아 없어졌다는 소소한 미담도 덧붙여집니다. 성리는 혹독한 군 생활 속에서도 음악적 영감을 잃지 않고 오히려 주변 환경에서 새로운 감성을 길어올린 진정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의 섬세한 감성과 탁월한 표현력은 군 시절의 경험에서 더욱 깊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칠. 안성훈, 칠사단 트럼펫 플러스 보컬 군악병, 스키 훈련장 막걸리 한 잔의 전설. 안성훈은 칠사단 칠성 부대를 나왔습니다. 그는 딱 춤 한 번 추고 군악대에 입대한 케이스입니다.
신병교육대 조교 앞에서 군가에 맞춘 웨이브를 섞은 무대가 화제가 돼 편성 담당관이 바로 군악대 시험 기회를 줬다고 합니다. 결과는 합격. 보직은 트럼펫 플러스 보컬 투잡. 동계 스키 훈련 기간에는 스키 부츠 신고 계주 연습하다가 쉬는 시간에 선임 앞에서 막걸리 한 잔을 불러 전 장병을 울렸습니다. 그 영상을 따온 후임이 에스엔에스에 올려 수십만 뷰를 기록. 결국 사단 홍보팀이 음원 사용 허가를 내줬습니다. 제설 작업이 끝난 수경지에서 트럼펫 대신 삽으로 연주했다는 드립은 아직도 회자됩니다. 안성훈은 타고난 끼와 재능으로 군 생활 속에서도 빛을 발했으며 그의 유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동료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군 시절 에피소드들은 오늘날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다채로운 매력의 근원이 됩니다. 팔. 박지현, 해양경찰청 코스트가드 셰프, 드럼통 리듬의 비밀. 박지현은 육지가 아닌 바다에서 국방 의무를 다했습니다. 별표 별표 해양경찰청 배속병으로 발령받은 그는 일명 코스트가드 셰프 별표 별표였습니다. 하루 오십 인분 급식은 기본. 고기 대신 간장만으로 근사한 풍미를 뽑아내는 삼 분 카레의 마술에 능했습니다. 레시피만 있으면 뭐든 만든다는 그의 자신감은 구내 식당에서 검증됐고 야간 순찰 후 달달한 디저트 대신 그가 끓여준 사골라면 한 그릇은 장병들의 사기를 어깨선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휴무 시간. 식당 뒷마당에서 그는 폐 드럼통을 두드리며 리듬 실험을 했고 그 드럼통 리듬이 지금 무대 위 퍼커션 세션으로 발전했다는 것. 그래서 그의 무대는 언제나 바다 향이 납니다. 박지현은 척박한 군 생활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오히려 주변의 모든 것을 음악적 영감으로 활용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열정과 창의력은 오늘날 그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낸 원동력이 됩니다. 구. 진해성, 운전병의 허스키 보이스, 삽 들고 노래방. 진해성. 이름처럼 진한 허스키 보이스로 사랑받는 그는 운전병 경력자입니다. 눈 가린 야간 서치라이트 도로를 헤집으며 기동훈련을 돌 때 조수석 탄 문대장이 귀에 이어폰을 꽂아주며 차돌바위를 틀어달라고 부탁하면 귀신 안 돌고도 길이 환히 뚫린 듯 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노래 좀 한다는 소문 덕에 행군 중 삼노래방을 열어 후임들의 군가 음정을 잡아주었고 덕분에 선후임 관계가 부드럽게 풀렸다는 에피소드가 전역 후에도 전해집니다. 운전석 창문을 열면 디젤 냄새와 음정이 동시에 털털거렸다는 말이 팬덤 사이에선 일종의 밈으로 변형됐습니다. 진해성은 군 생활 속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탁월한 가창력을 잃지 않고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더욱 풍부한 감성을 얻었습니다. 그의 허스키 보이스와 진한 감성은 군 시절의 다양한 경험에서 비롯된 것임을 짐작게 합니다.
십. 철록담, 해병대 달리는 고음수, 파도 위 격려문구. 마지막 인물은 철록담. 이름만큼 강철을 연상시키는 그는 해병대에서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을 배웠다고 숱하게 말해왔습니다. 해병대 선배들은 그를 달리는 고음수라 불렀습니다. 상륙작전 실습 때 바닷물이 가슴까지 차오르는데도 그는 구명조끼를 안고 오님과 함께를 불러 동기들을 웃겼다고 합니다. 훈련 장비보다 무거운 건 밤마다 찾아오는 외로움이었고 그때마다 그는 사박자 트로트를 십육 비트로 쪼개며 어둠과 타협했습니다. 초병 교대 시간마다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살아남자고 한 줄 격려 문구를 파도 위 모래에 적어놓고 새벽 물결에 지워지는 순간 그 글고를 다시 가슴에 새겼다고 합니다. 철록담은 해병대의 혹독한 훈련 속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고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자신을 단련하고 타인을 격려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의 강인함과 따뜻한 감성은 군 시절의 경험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군복의 흔적은 엘이디보다 묵직하다. 진짜를 노래하는 그들. 이렇듯 열 명의 트로트 스타들이 남긴 군복의 흔적은 화려한 엘이디보다 묵직합니다. 그들이 피엑스 과자를 씹어 삼킨 일상, 야전 침낭의 냄새, 훈련소 스피커에서 울리던 기상 나팔 소리가 음악 속 리듬으로 녹아들었기에 우리는 무대 위에서 진짜를 듣습니다. 무명의 고된 군 복무가 없는 콘서트가 있었기에 지금의 환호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병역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며 진정한 국민 가수로서의 자격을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공연장에서 이들의 이름을 외칠 때 관객들은 한 번쯤 상상해 봅시다. 혹한기 새벽 사격장 뒤편 혹은 검은 파도 위 갑판에서 들려왔을 그 첫 소절을. 군복은 벗었지만 그때 뜨겁게 숨을 불어넣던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 귓가를 흔듭니다. 누군가는 흐릿한 별빛 아래에서 꿈을 건져 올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별빛을 박수로 되돌려줄 차례입니다. 그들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의 진정성과 깊은 공감을 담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겪어온 진짜 사나이의 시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들의 군 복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떤 감동을 주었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사나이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군대 경험이 트로트 스타에게 미치는 영향, 단순한 썰을 넘어선 음악적 자산. 트로트 가수들의 군대 이야기는 단순히 팬들의 흥미를 끄는 썰을 넘어 그들의 음악적 성장과 무대 위 존재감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음악적 자산으로 분석될 수 있다. 거친 군 생활 속에서 얻은 경험들이 어떻게 그들의 예술 세계를 풍성하게 만들었는지 심층적으로 살펴보자.
일. 감정의 깊이와 공감 능력 증폭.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은 극한의 외로움, 고된 훈련 속에서 피어나는 전우애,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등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게 한다. 임영웅이 혹한기 훈련 중 후임에게 불러준 봄날은 간다처럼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러나온 음악은 그 어떤 화려한 기교보다 진한 감동을 선사한다. 이러한 경험은 가수들이 사랑, 이별, 인생 등 트로트의 핵심 정서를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고 표현하는 데 영향을 미 미친다. 팬들이 그들의 노래에서 진짜를 느끼는 것은 바로 이러한 진솔한 감정선 때문이다. 이. 강인한 정신력과 무대 장악력. 군 생활은 체력뿐만 아니라 강인한 정신력을 요구한다. 특전사 출신 박군이 실전 같은 상황 속에서 생존을 위한 농담을 주고받은 것처럼 극한의 상황을 견뎌낸 경험은 무대 위에서 어떤 돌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과 여유를 부여한다. 또한 수많은 장병 앞에서 공연하며 얻은 무대 경험은 가수들에게 뛰어난 위기 대처 능력과 관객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길러준다. 이는 곧 탁월한 무대 장악력으로 이어진다. 삼. 음악적 영감과 창작의 원천. 군 생활은 의외로 예술적 영감의 보고가 되기도 한다. 성리가 철책선 근무일지에 가사 초안을 썼던 것처럼 고립된 환경 속에서 느끼는 사색과 자연의 모습은 창작 활동의 중요한 동기가 된다. 박지현이 폐 드럼통을 두드리며 리듬 실험을 한 것처럼 제한된 환경 속에서 새로운 소리를 찾아내려는 시도는 그들의 음악적 독창성을 키우는 데 일조한다. 이러한 경험은 전역 후에도 그들의 음악에 독특한 색깔과 깊이를 더하는 원천이 된다. 사. 대중과의 공감대 형성 및 인간미 어필. 군 복무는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경험이다. 가수들이 군대 썰을 풀거나 군 시절 에피소드를 공개할 때 대중은 그들의 인간적인 면모를 발견하고 더욱 친근함을 느낀다. 이찬원이 행정병 특급 전사였다는 반전 매력, 진해성이 운전병 시절 겪은 에피소드는 팬들에게 웃음과 함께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한다. 이는 팬덤을 확장하고 대중적 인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군필 트로트 히어로즈, 그들이 써 내려갈 다음 페이지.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군대 경험은 그들의 음악적 역량, 무대 매너, 그리고 대중적 매력 형성에 큰 영향을 미쳤다. 단순히 군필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각자의 군 생활 스토리가 음악에 녹아들어 팬들에게 진짜를 느끼게 하는 힘이 된 것이다. 일. 새로운 팬덤 유입. 군필이라는 공통된 경험은 기존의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군 복무를 마쳤거나 앞두고 있는 젊은 남성층에게도 큰 공감대를 형성하며 새로운 팬덤을 유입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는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대중적 기반을 강화하는 데 기여한다.
이의 스토리텔링의 강화, 가수들의 군대 스토리는 그들의 음악적 메시지를 더욱 풍부하게 만드는 스토리텔링 자원이 된다. 팬들은 노래 가사 하나하나에서 그들의 군 시절 경험을 투영하며 더욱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음악 소비를 넘어선 서사적 몰입을 유도한다. 삼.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 강화, 군 복무를 성실히 이행했다는 사실은 가수들에게 성실함, 책임감 등 긍정적인 이미지를 부여하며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특히 대중에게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는 장기적인 인기 유지와 다양한 활동 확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군복은 벗었지만 그들이 군 시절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꿈은 여전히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다. 그들이 써 내려갈 트로트 음악의 다음 페이지는 분명 더욱 깊고 풍성한 스토리가 담겨 있을 것이다. 앞으로도 이 군필 트로트 히어로즈들이 선사할 감동과 유쾌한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자. 이 트로트 가수들의 군대 썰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는 무엇이었나요? 그들의 군대 경험이 음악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시나요?